부드럽게 공 끝까지.
오, 피니시!
와, 죽이네. 잘하는 거 맞죠? 오. 아, 슬라이스 많이 났다. 손만 좋아서 되는 게 아니네.
완전히 나갔네, 저거.
오! 봐봐, 봐봐.
야, 저거야.
볼로 안 돼.
볼로 안 돼, 안 돼. 안 된다잖아, 안 돼.
볼로 쳐봐.
이 공은 뭐가 틀린데?
이 두 개의 볼이 같아 보여도 이 볼은 프로용으로 나온 볼이고 정확한 컨트롤이나 능력이 없으면 다루기 힘들어.
아, 맞네.
내가 그래서 스핀이 많이 먹어서 슬라이스가 그냥 갔구나.
이 볼은 아마추어용으로 나왔는데 적은 스핀량이나 직진성이 살아나서 비거리가 높아지는 대신 미스샷을 줄여줘.
아, 어, 우리 같은 아마추어한테는 이 볼이라는 거야. 어?
스코어는 줄이고
즐거움은
늘리고.
Enjoy golf life. J골프와 투스테이지가 함께합니다.